가운데로 와주시고요. 자, 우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 발만 뒤로. 네. 자, 먼저 다크비 여러분 좌측부터 함께 할게요. 좌측. 좌측 자유롭게 멋있는 포즈. 두 발. 네. 다크비. 자, 우측 갈게요. 우측. 아, 멋집니다. 우리 대세 아이돌이죠. 자, 가운데로 갑니다. 가운데로. 정면 보시고 멋진 포즈. 네. 우측 해주시고요. 자, 우리 다크비 시그니처 포즈 있을 텐데요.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시그니처 다크비입니다. 이번에도 귀엽게 이번보다 더 귀엽게 코하트 한번 가겠습니다. 코하트. 네. <laughs> 귀엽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마이크 잡아주시겠습니까? 자, 오늘 다크비 여러분들이 또 오늘 배우의 자격보다는 가수의 자격으로 축하 공연으로 좀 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맞죠?
네, 맞습니다.
자, 어떤 무대 볼 수 있어요?
저희는 오늘 신데렐라라는 무대인데요.
네.
여기 정말 대단하신 배우분들이 계시잖아요.
네.
여배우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신데렐라라고 생각하고 무대 열심히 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오늘 의상 컨셉은요?
저희는 시상식에 맞게 좀 수트를 입고 왔고요. 그래서 7명의 왕자들이라고 생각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앞으로 활동 계획 한 번만. 활동 계획.
저희는 이제 내년 1월에 일본 콘서트도 잡혀 있고요. 앞으로도 계속 컴백과 많은 무대로 제 팬분들을 만날 예정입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다크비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